皆さん、こんにちは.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어 강사 콩짱입니다. 이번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 공부할 중급 일본어의 문형은 何々なる입니다. 상태 변화를 나타내는 何々なる는 앞에 오는 품사의 종류에 따라서 접속 형태가 달라지는데요. 뭐뭐 하게 되다, 뭐뭐 해지다, 무엇 무엇이 되다 등의 뜻을 나타냅니다. 여러분, 상태 변화를 나타내는 何々なる의 문형 지금부터 만나보도록 할게요. なる는 1그룹 동사로 되다, 지다 라는 뜻을 가지는데요. 서술어이기 때문에 앞에 오는 품사는 서술어를 수식하는 형태인 부사로 바꾸어 주거나 조사를 접속시켜서 상태 변화를 나타내는 뭐뭐 하게 되다, 뭐뭐 해지다, 무엇 무엇이 되다 등의 뜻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일본어 문장을 살펴볼까요?
私は先生になりたいです。私は先生になりたいです。
나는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 라는 뜻인데요. なる 앞에 명사가 올 경우에는 조사 に를 붙여서 무엇 무엇이 되다 라는 뜻으로 사용됩니다. 한 가지 주의할 점은 무엇 무엇이 되다 이지만 조사 が가 아니라 조사 に를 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명사 플러스 になる는 무엇 무엇이 되다 라는 뜻이었습니다. 다음 문장도 한번 볼게요.
だいぶ寒くなりましたね。だいぶ寒くなりましたね。
꽤 추워졌어요 라는 뜻인데요. 寒い 플러스 なる. 寒い는 이 형용사죠. 이 형용사는 동사를 수식할 때 부사 형태로 바뀌어야 하는데 이 형용사의 부사형은 기본형 い를 く로 바꾸어주면 되기 때문에 寒くなる가 되고요. 추워지다 또는 춥게 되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럼 더워지다는 暑くなる, 비싸지다는 高くなる가 되겠죠. 다음은 나 형용사의 변화 표현입니다.
桜井さん、最近きれいになりました。桜井さん、最近きれいになりました。
예뻐지다는 きれいになる인데요. 나 형용사는 기본형 だ 자리에 다 대신 に를 붙이면 부사 형태가 됩니다. 静かだ가 静かに가 되면 조용히 라는 뜻의 부사가 되고요. 有名다의 부사형은 有名に가 되겠죠. 동사의 상태 변화는 어떻게 표현할까요?
どうしたら日本語ができるようになるでしょうか。
どうしたら日本語ができるようになるでしょうか。
일본어를 할 수 있게 되다는 日本語ができるようになる인데요. 동사의 상태 변화 표현은 동사의 가능형에 ようになる를 접속시키는 형태입니다. 그럼 회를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라고 하고 싶다면 食べる의 가능형 食べられる에 ようになる를 접속시켜서 刺身が食べられるようになりました 라고 하시면 되겠죠. 정리하겠습니다. 어떤 상황이나 상태의 변화를 나타내는 표현으로 사용되는 なる는 앞에 오는 품사가 명사일 경우에는 になる의 형태가 됩니다. 이 형용사일 때 어미 이 대신 く를 써서 くなる, 나 형용사일 때는 어미 다 자리에 に를 붙여서 になる, 동사에 접속할 경우에는 동사의 가능형 플러스 ようになる의 형태가 됩니다. 이번 문형도 몇 문장만 일본어로 만들어 볼까요? 벌써 입학 시기가 되었네요. 이 문장을 일본어로 말해보세요.
もう入学の時期になりましたね。
얼굴이 새빨개졌어요. 이 문장은요?
顔が真っ赤になりましたよ。
겨울은 과일이 비싸져서 싫어요. 이 문장도 일본어로 말해볼게요.
冬は果物が高くなるから嫌です。
마지막 문장입니다. 일본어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日本語ができるようになりました。
네, 잘하셨습니다. 오늘 공부한 상태 변화 표현도 여러 가지 문장으로 복습해 보시기를 바랄게요. 일본어 중급으로 점프하기도 여러분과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皆さん今日もお疲れ様でした。また会いましょう。